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장수팀.
장수팀. <laughs> 내가 우리 사이 첫인상을 이야기하면 아주 웃길 거예요. 처음에 우리 사이가 우리 집에를 집들이를 하고 왔는데 보니까 완전히 짜매해갖고 내가 볼 때는 되게 조그맣게 봐서 얼굴이 적으니까 조그맣게 봐서 똘마이로 보고는 <laughs> 그때 처음 볼 때는 사이 될 거는 꿈에도 생각 안 하고 이제 친구들 몇 명 이렇게 불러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으로 이렇게 왔거든요. 그래서 꼬마도 왔구나 나는 이렇게만 생각했어요. <laughs> 그렇지. 그날도 뭐 집들이 한다고 왔으니까 다른 남자애들도 왔을걸요. 똑똑이 안 봐서 내가 잘 모르는데 뭐 미나가 자기 남자친구 그때도 남자친구라고 데리고 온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집들이 오는데 그냥 온 거죠. 근데 이제 이 사이는 집들이를 오면서 이 마음속으로는 무슨 딴 야망을 가지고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는 몰랐는데. <laughs> 아, 두 번째 만나는 날이래요. 그게 우리 집에 온 날이. <laughs>
나는 첫인상은 그 선거 갈 때니까 이쁜 청년이구나 처음에 이렇게 느껴져요.
그때에도 약간 몇 달 더 지나갖고는 조금 성숙해졌어요.
어떤 이쁜 청년이었어요.
처음에 올 때는 나는 머리를 이제 짧게 자르고 이래 해가 있어가지고는 완전히 뭐 어디 조그만 애들인 줄 알았어. 고등학생이나 이래 되는 줄 알았어.
나 어떤 잘생긴 청년이구나 어떤 첫 느낌이 그렇게 봤어.
<laughs> 아이고, 우리 딸이 그 조그만 똘마이 같은 청년하고 사귄다고 처음에 이야기가 나왔을 때 뒤로 발랑 자빠질 뻔했죠. 그래가지고 나는 막 완전히 나는 이건 진짜 반대다. 너 이거는 진짜 아니라고. 정말 아니니까 너 꿈도 꾸지 마라 그러고 나 진짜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는 식으로 나 이불 뒤집어 쓰고 누웠었어요. 뭐 점점 점점 날이 갈수록 더 뜨거워지는 거야. 나도 고집께나 세거든요. 근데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고 어쩔 수 없이 내가 꺾였어요. 그러니까 군대를 간다니까 참 기가 막히는 일이에요. 군대를 아니 지도 나이가 지금 40이 넘었는데 40이 넘어갖고 군대 가는 애인을 두니 아이고 이제 얼씨구나 됐다. 이제 군대 가면 이제 고무신 거꾸로 신으면 끝이지 뭐 지가 뭐 영원히 가겠나 생각하고 나는 얼씨구 좋다고 춤췄거든요. 춤을 추고 있었는데 아니 어쩌면 매일같이 면회를 가. 그 군대를 가도 멀리 논산으로 간 게 아니고 현역으로 가다 보니까 남대문 경찰서로 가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매일같이 가는 거예요. 한 2시, 3시 되면은 이거 면회 갈 준비를 하고는 이제 뭐 고구마 삶아가고 밤 삶아가고 해달라 그러면은 그래 네가 하다가 말겠지 그래 하고 난 진짜 그 당시에도 진심으로 해갖고 안 주고 고구마도 삶아주고 계란도 삶아주고 사과도 사가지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서 엄마 오늘은 뭐 어디 저 면회 가갖고 둘이 나오는데 뭐 반찬 좀 해주면 동그랑땡 신나게 <laughs> 붙여갖고 막 이게 진짜로 약이 돼버린 거예요. 나는 진짜 <laughs> 아이고 이러면 이제 먹다가 지도 이제 그 군대 있다가 보면 그거 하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게 인연이 되려고 그런지 왜 해필 또 남대문이고 왜 해필 현역으로 안 가고 또 의경으로 간 거예요.
의견.
해경 저 뭐야 현역으로 가버렸으면은 논산으로 가고 군대를 아주 멀리 가버렸으면은 뭐 6개월이고 이랬다가 휴가 올 때 한번 보고 가끔 가서 하다가 보면은 또 그 중간에 좋은 남자가 생겼으면 다른 데로 갈 수도 있는데, 아이 해필이면 왕십리하고 남대문하고 얼마나 가깝습니까?
음. <laughs>
고개로 딱 가다 보니까 그 더 정이 두터워진 것 같아요.
연이 되면은 뭐 끊을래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벌써 그건 그 하늘에서부터 이게 점지어진 그런 인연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어저께 누가 또 묻더라고 우리한테.
<clears throat>
아니 17살 차이 나는데 누가 먼저 프로포즈를 했느냐고. 사위가 먼저 했느냐 딸이 먼저 했느냐 묻길로. 그렇게 그건 남자가 먼저 했겠죠. 근데 저거 말 들어보면은 우리 유서방이 먼저 한 것 같더라고.
보통 남자가 먼저 프로포즈를 하지.
그치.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러더라고. 그렇게 남자가 적극성이 있어야지 이게 성립이 되지, 여자가 아무리 해도 여자가 하는 거는 성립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그렇지.
글쎄요, 처음에는 이렇게 17살 차이라 그래서 진짜로 내가 막 머리 싸질머지고 막 이 말리려고 애를 썼는데, 지금에 와가지고는 이렇게 이제 이 두 사람을 사는 걸 보면은요, 사이가 정말 착한 것 같아요. 딸은 그냥 청소만 하고, 이 청소는 딸이 하더라고요. 청소기 돌리고 이거 뭐 물걸레질하고 이런 거는 하는데, 칼질 같은 것도 하고 살림은 뭐 설거지 같은 것도 하고 우리 사이가 다 하고, 그 대신에 우리 딸은 17살 차이이기 때문에 우리 딸은 엄청 좀 이 나이가 많고 이 세대 차이가 날 것 같은데, 내가 볼 때 전혀 그런 게 없죠.
살림은 다 해, 그러면.
전혀 그런 거 없고 그냥 우리 딸은 아직까지도 철부지예요. 내가 볼 때 아직 철이 덜 났어. 우리 사이는 꽉 차서 이 영감 같아요. 뒤로 영감이 들었고 사이는 딸은 철이 없고 이러니까 둘이 죽이 잘 맞더라고요. 그렇게 막 놀러 다니는 것도 뭐 잘 놀러 다니고 하여튼 간에 둘이서 죽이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나는 이제 이 사람 칠순 때 확실하게 그 우리 그 유서방 얼굴을 정확히 인식을 했어요. 그때만 해도 깜짝 놀랐어요. 17년 그런 그 연상연하 커플이 그 없었거든요. 야, 뭐 깜짝 놀랐어요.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, 그리고 그 유서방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면 볼수록 나이 차이가 전혀 나지가 않아요. 깜짝 놀란 게 유서방을 보면 볼수록 너무 어른스러운 거예요.
당신보다 철이 더 나가 있지.
그렇지.
그런 것 같아.
너무 어른스럽고, 그죠?
<laughs> 너무 당신은 철이 안 났는데 우리 여서방은 철이 많이 났어.
깜짝 놀랐고, 굉장히 사람이 겸손해요.
<laughs>
보통 저 나이면은 그냥 깜깜을 하고 좀 뭐 이럴 수 있는 나이인데 너무 어른스럽고 겸손하니까 야, 참 대단한 청년이구나. 같은 남자로서도 믿음이 가는 이런 그 청년으로 저는 그때 그 각인이 됐어요.
우리 딸하고 이상형의 사이가 있었다면 하도 시집을 안 간다 그러고 그랬기 때문에 그 이상 사이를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. 지가 뭐 좋다고 데리고 오면은 아무 때라도 빨리 시집 보내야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17살이나 차이 나는 <laughs> 사이를 데리고 와서 내가 너무 황당했을 뿐이지 지금 내가 후회 없어요.
<laughs>
지금은 후회 없고 진짜.
서로 잘 맞는 것 같아. 서로.
우리 지금 사이가 나한테 잘해줘 주는데 오면은 고기 구워서 주스 갈아서 뭐 바나나하고 우유하고 갈아주고 먹는 거 다 해갖고 착착 받쳐주는 사이가 어디 있겠습니까?
<laughs>
앞으로 뭐 잘 돼가지고 이번에도 어디 가면은 다들 그러더라고. 아우, 류필립 노래 너무 잘하는데 보이스킹 그걸 류필립 안 나와갖고는 우리 그때부터 안 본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이제 앞으로 예를 들어서 다른 방송에서 또 그런 기회가 있다면은 우리 사이도 뜨고 우리 딸도 또 잘 돼가지고 또 무대 위에서 춤추고 옛날처럼 그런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렇게 되기를 바랄게요.
저는 이제 그 평생을 저는 이 배우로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미나나 우리 저 유서방은 가정 생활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. <laughs>
감사합니다.